내가 돈이 좀
우리 하는 전문 분야 얘기를 좀 해라. 그 생각.
아, 이게 재미, 재미없다는데? 영화 십 분, 십 분 찍히기 때문에 그걸 다 얘기할 수가
북한 얘기를
아, 그러니까 아니.
없어. 음. 어, 이걸, 이게 있어야 되나?
어, 괜찮죠?
음, 내가 뭐 잡아당겨버려 이렇게.
음, 자.
아니, 아니요. 아니, 어쨌든 촬영 감독이니까 이거
잡아당겨버려.
음,
있으면 좋죠.
됐어. 이렇게.
음, 아, 그럼 너무 떨어진다.
예, 아니, 멋있다.
어, 자, 음,
네, 네, 네. 자, 음, 지금이야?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찾아뵙네요.
네.
또 네, 오늘은 새로운 또 이제 게스트분을 모시고 또 도란도란 또 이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와.
저희 채널은 셀프 소개거든요.
<laughs> 네. 네.
네.
셀프 뭔지 알죠?
셀프 알죠? 딱
<laughs>
몰라요.
보니까 나 그러니까
아는 게 하나도 없어.
네.
딱 보니까 하나도 없이 생겼습니다. 아는 게.
네.
음, 음.
네.
근데 어디 사람 같아요? 저 솔직히 말해요.
몽골 사람?
어머, 아까부터 몽골 사람이라 그러는데 잘, 살짝 나도 헷갈린 게 진짜 몽골에서 왔는가?
음.
그런데 어떻게 근데 어떻게 이렇게 한국말을 잘하지?
몽골에서 왔어, 몽골에서 진짜. 그래서 한국에서 한 거의 이십 년 사니까 비왔지.
아, 그랬습니까?
오,
음.
네, 그럼 저희 <laughs>
진짜 몽골은 아니죠? 어. <laughs> 네.
그 몽골 말도 할 수 있고 중국말도 할 수 있고 노래말도 다 할 수 있어요.
오.
노래말이 뭐입니까?
야, 해때를 허영철, 바 해때르지? 이게 노래말이에요.
<laughs>
아, 이게 몽골 말이에요?
음. 아니, 그 노래말, 몽골말은 기차 익전이 어디 있습니까?
네.
예.
갈트 테레그 하바이나.
몽골 말이에요?
어머야.
어, 가자살
어!
칼트 테레.
하바이나. 몽골말은 그렇게 돼 있어.
와, 진짜.
어.
음,
자, 저희 시청자분들께
네.
음,
그래도 간단하게
네,
음.
자기 소개와 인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기소개.
내가 안기 본 건 아니지?
<laughs> 네.
<laughs> 아, 이렇게 또 이제 꽃다운 저희가 뭐 또 살살 다뤄주겠습니다.
음. 네, 모셨는데. 네.
<laughs>
네,
<laughs> 네.
네.
시청자 여러분, 이게 생긴 거는 그냥 동네 옆집에 흔하게 생긴 아저씨 얼굴인데 제 직업은 과연 무엇일까요?
음.
예, 생긴 거는 서울옥사협회 회원처럼 생겼는데 하는 일은 이런 사진과 비디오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
어,
감독님이시죠?
뭐 감독까지나 뭐, 뭐 영화도 만들고, 어, 뮤직비디오도 만들고,
영화를 만드시죠? 어.
뭐
닥친 대로.
오. 번역을 좀 해야 돼. <laughs> 뮤직비디오라는 걸. <laughs> 네.
뮤직비디오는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지 뭐 언니.
네. 그치.
이 중국에서도 보는가?
어.
뭐 칸 떼니?
중국에서도 뭐.
예, 이런 거.
음.
<laughs>
아, 중국 분들도 보실 수 있어요.
아,
아.
저희는 아주 그냥 전 세계로 글로벌하기 때문에
그렇구나.
그러니까 지금 그 어느 엔터테인먼트예요?
음.
엔터테인먼트.
에, 이렇게 소개하면 될까?
예.
에, 원 코리아 미드컴이라고, 아,
아, 원 코리아 미디어.
아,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탈북자 프로덕션이라고 하면, 뭐, 프로덕션 아시죠?
아, 네.
예.
프로덕션이 뭐예요?
이런 광고 찍고 영화 만들고,
음, 계획사.
어, 어,
어, 예, 거기에 플러스 우리가 이제 탈북민들만 운영하는 영상 미디어 학원도 해요.
네. 음.
어,
어, 그래요?
오, 거기서 지금,
올해까지 우리가 육 년째 제가 어, 강사도 하고 원장도 하고.
어. 그러면 거기 가면은 제가 배울 수 있어요?
와, 그쵸.
어, 배울 수 있지.
어, 그래요?
사진 촬영도
음, 우리는 돈
어,
배우고,
받는 게 아니라 돈 주고 시켜.
어, 진짜요?
매달 사십만 원씩 줘.
그거 왜 이제 알았지?
음, 네. 난
지금
그러니까,
알았어.
알았지? 그래요?
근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갔지.
음,
근데 한국에 온 지는 몇 년 되셨어요?
이천이 년도, 그러니까 만 십팔 년 되나?
<gasps>
음,
와, 일찍 오셨네요.
와, 그러게.
음. 와, 무슨, 어, 지내는 몇 년도 왔는데.
비밀입니다.
네. <laughs>
<laughs> 아니,
나도 비밀.
근데,
근데 처음에 한국에 이천이 년도에 왔을 때는 지금처럼 많은 사람들한테 탈북민이라는 게 알려지지 않았잖아요.
음,
그렇지. 우리
그죠?
음,
때는 하나 재단도 없었고, 하나 센터도 없었고.
응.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gasps>
저희 때도 그랬어요.
음.
그러면,
형사가 하나원에서 딱 데려와가지고 집에 딱 데려주고 그게 끝이었어.
예, 음,
음,
그 다음에 바깥에 나갔다 나가면 집도 찾기 힘들고 쌀은 어디서 쌌는지 일자리는 어디서 구하는지 전혀
음,
맞아, 맞아.
어, 우리가 헤매야 돼서 그때는
<gasps>
그러면,
모든 걸.
오,
그러면 그때 왔을 때 제일 힘들었던 거 있을 거 아니에요?
그쵸.
일단 힘들더라는 게 이제 정말 낯선 땅 낯선 고장 낯선 사람이잖아.
네.
음,
그러니까 말은 똑같은 한민족이라 하지만은 모든 게 외로워야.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말 들어도 뭐 죽으란지 사는지 알지도 못하겠고, 어?
외래어. 음,
음,
취업을 하자니 말투도 이상하고.
음.
그러니까 이게 북한에서 유일하게 잘했던 게 군대 때 운전병이었으니까
음,
어,
그 카센터 그 운전 정비학원 들어간 거야.
네,
그래서 육 개월 졸업해가지고 대개 이제 정비사 하나만 땄는데 난 기술검사 자격증까지 다 땄어.
아,
네,
음,
그런데도 불구하고 실제 카센터 가니까 취직이 안 되는 거야.
왜?
음,
첫째, 나이 많이 먹었고 만 살. 둘째, 북한 사람이고
네,
음,
자격증 두 개 있지만은 이게 힘든 거예요.
네,
음,
한 열 군데 찾아가니까 다 싫대.
음,
그때 자멸감이 어느 정도였는가 하면 자괴감.
자괴감. 예.
아니야, 자괴감도 아니야. 자멸감이에요.
자멸감, 맞아.
어, 어, 왜냐하면 이 사회 필름은 내가 쓰레기구나.
자멸감.
누구나 알았으니까.
어, 어, 진짜 힘들었겠어요.
어, 어.
음,
그래갖고, 아니, 이, 써주겠다는데, 써야 나도 뭐 인간 가치가 있는 거잖아.
아니, 근데 남자 나이, 말씀을 끊어 죄송한데, 남자 나이 마흔 살이면 청춘이잖아요.
음, 음.
근데 왜 안 써요?
좀 말투도 이상하고, 말 우리 아무도 잘 못 듣잖아.
와, 말투도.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어, 나도 사, 남한 사장 입장에서 보면 나를 쓰겠어. 어? 그렇잖아.
아,
그래서 노가대 일에 일당 노동 마투막 뛰고, 그러다가 이제 어느 날에 신문 광고 쫙 나타났는데
응, 응, 어,
네.
영상을 배워준대요.
음,
영상 제작을. 네.
어, 근데 그것이 어디냐? 내 첫 살, 살았던 곳은 이제 부산이거든.
어,
근데 그때가 이제 대한민국에서 아날로그에서 디지털 모하던 시대, 시대야.
네, 네,
그러니까 한국도 디지털 처음 들어온 시대.
네,
음,
근데 이 교육 딱 받는데 딱 한 곳에 있던 거야.
네,
서울 강남구 대치동 이 한국영상원이라는 곳이 있는데
어,
그때 당시만 해도 강남구가 모든 건 이제 대치동이 뭐 개념이 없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치, 부산에서 살았으니까.
응, 응, 응,
부산에 살으니까 그게 제일 비싼 곳인 것도 모르고.
강남이 비싼 곳.
어, 그래서 부산에서 상류에 간 거야.
응.
음,
등록금도 대학보다 더 비싸.
어, 이거 영상 배우는 게요?
음, 막, 어,
어, 그렇지.
어, 그때는.
이거 비, 영업 비밀일까? 한 이천 원.
<gasps>
그 대학보다 더 비싸지만.
오,
근데 딱 갔지.
응,
지, 지금 생각하면 뭐, 겁이 없이 간 거야.
응,
음,
지금도 강남가 제일 비싼 곳이잖아.
응, 응,
음.
대치동 학원에.
맞아요, 맞아요. 응,
근데 또 유일하게 배운 건 그것밖에 없었고.
응, 응.
거기 갔는데 원장님이 어이없는 거야. <laughs> 아니, 되게 다 대학생들이 들어와. 대학 졸업하고 거기 들어오거든.
첫째, 나이가 많아서.
아니, 첫째 나이가 많고, 둘째 북한 사람 처음이고, <laughs> 그 다음에 컴퓨터 컴자도 모르는 게 영상 배우러 온 거 처음이고,
응. <laughs> 응,
어.
모든 게 다 하자가 있고 뭐 이 되는 게 없는 게 조건이 내가.
응, 응. 그 또 자밀감이 들었어요?
아, 그래서 내 말 들어봐.
그래서 알았습니다.
저 무슨 방송 소리나.
아, 라디오.
음, 나저 아버지 보내세요.
아까부터 들어가는.
음, 그러게.
<laughs>
<laughs>
근데 북, 북한에 있을 때 영상을 했어요? 그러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조금이라도 끼가 있으니까 그걸 배우려고 한 거잖아요.
유전적인 건 좀 있었지. 아버지가 옛날에 그쪽 일을 했으니까.
진짜. 그 영상 일을 배우겠다고 했는데 북한에서부터 그런 걸 다뤄봤어요? 이렇게 뭐 카메라나 사진기.
아버지가 이제 영상 쪽에 좀 일을 했어.
북한에 있을 때
어, 그래서 이제
아,
어떤 일을 하셨어요?
그때는 이제 그 러시아들이 영사기 있어요. 이제 이동형 영사기는 이제 증폭관이 이게 고압적인 불을 켜가지고 돌린기고, 고정 영사기는 이제 탄소봉 플러스 마이너스 용접 불처럼 튕기면서 이렇게 영상 쏴.
아, 예. 음,
음,
근데 필름 감아주고 그거 그런 거 다 해봤지.
카메, 아, 음, 영화 기술원 했구나.
아버지가 이제 그쪽 일을 하다 보니까. 어, 그러니까 예, 배우지도 않지만 많이 도와줬고, 그 좀 부모 유전적인 게 있겠지.
음,
음.
음.
음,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차 배우는데 안 되잖아.
네,
어? 그래서 거기에 학원 갔잖아.
네.
더 가가는 거는 나는 일대일 편집, 그러니까 옛날에 조금만 아날로그 다뤄봤단 말이야.
음,
필름 이런 거는. 근데 컴퓨터를 하는 거야.
음,
야,
그러니 그 학원 가기 전에 지식이 안 돼가지고 나도 재밌어서 우리 하나원 때 보면은 그 정보들이 있었지. 정보들이라는 불교 단체가 있었어.
음, 네,
음,
근데 이제 현대자동차 경주 탐방가는데 이런 작은 캠코더 가지고 우리 움직이는 걸 이렇게 탐방하는 거 다니고 영상 찍어 보이는데
들어본 것 같아요.
음,
요 조그만 영화를 만드는 거야.
와,
너무 희귀했어.
음, 음,
그래서 나자마자 그거 구입한 거야.
음,
아,
그래서 내 손으로 찍고 롱기사도 더빙도 해보고 종이에다
음, 음,
아,
타이틀 쓰고 이런 건지 그런 했어.
음,
어,
그리고 테이프 그때는 십이 밀리미터가 쓰는 거 이렇게 막 편집 그 다음에 로카용 이렇게 해가지고 해봤고.
음,
근데 학원 딱 갔는데 컴퓨터를 다 하는 거야.
음,
오,
컴퓨터 컴자도 모르거든 내가.
야, 어떡하지?
음, 그렇지.
그래서 막 앞길이 깜깜하더라고.
음,
그래서 내 원장님 보고, 원장이 내가 또 그래.
네.
원래 한국 사람이면 배우든 말든 그냥 놔두겠는데
예. 예.
네.
처음 내 같은 사람 만났으니까
예예.
음.
그 작은 돈이 아니잖아.
예예.
그러니까 이제라도 결심 안 쓰면 포기하고 돌아가면 돈 돌려주겠대.
예예.
자, 특별히 배려해서
음. 음.
예.
앞이 안 보였구나.
나, 아, 아, 쟤도 지금 가슴이 안 보이는 거지. 왜냐면 어, 세상에 나이 사십 먹고 그것도 북한 사람의 컴퓨터 모르는 게 별로네.
선생님이 앞이 안 보였어요. 음.
나도 한 십 분 멍 때렸어. 그래 원장 보고 이거 분명 사람이 배우는 거 맞습니까?
예.
맞대. <laughs> 그래서 <laughs>
분명 사람이 배우는 거 맞습니까?
어.
야, 신이 아니고 사람 하는 거면 저도 하겠습니다.
<laughs> 음.
음.
이게 학생들이 열 개 배울 때 한 개 배워도 좋으니까 배우겠습니다.
음. 와, 그래도 의지가 되게 음.
어.
음.
그래서 배운 거야.
음,
그런데
대단해, 대단해.
대단하셔요.
처음에 이제 컴퓨터부터 배웠어.
음.
음.
남한 사람들 이미 컴퓨터 박사잖아.
맞아요.
음.
프로그램도 나는 컴퓨터부터 배웠어. 모르니까 이거부터 배우고.
다섯 살짜리 아도예요.
어.
음.
맞아.
근데 거기 우리 그 실장님이 참 난 지금도 괜찮다고 보는데 게 영어도 모르고 이러니까
음.
음.
뭐라도 괜찮아요. 자기 배운 대로 말하는 거야.
음.
음.
컴퓨터라는 대한민국이 있어요. 그 안에 C 드라이브는 청와대고 D는 경상도고 무슨 E는 뭐 전라도고 이런 식으로 배워줘.
오.
그걸 쉽잖아.
어.
쑥쑥
어, 쏙쏙 들어오네요.
어, 어, 그리고 뭐 파일 폴더 이런 거 다 있잖아.
들어오겠구나.
예.
그래.
음.
아, 그럼 어렵잖아.
예.
음.
그래서 컴퓨터 한 달 만에 다 되었어.
예.
음.
거의 한 달 만에 분해 조립까지 다 했어. 내가 저걸 뜯어가지고.
어, 분리하고 조립하고.
어, 별로 어려운 게 없는 거야.
예.
원래 좀 유전적인 게.
근데 컴퓨터로 영상 배웠는데 또 너무 좋은 게 뭐냐 하면 영상만 편집할 뿐만 아니라 음악도 마음대로 집어넣고 타이틀
예. 예.
어.
자막도 마음대로 써있고 컴퓨터 하나 가지고 다 하는 거야.
예. 예.
음.
너무 좋고 너무 편하게 낸 데는
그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어서.
<gasps> 난 어지러운데.
<laughs> 그런데 영어를
나 컴퓨터 오래 하면 어지러워요.
좀
모르잖아.
예.
편집하면 토하는데.
아, 그러니까 남한 친구들이 나를 희귀하다는 그래.
네.
쟤는 영어 잘하는데도 어려운데 난 영어 모르게 해.
어.
근데 영어를 모르는데 어떻게 그걸 다.
어떻게 하느냐. 난 항상 프로그램 하나 딱 배우면 처음에 들어갈 때 입력을 어떻게 하느냐.
예.
중간은 배우지도 않아. 나중에 결과 다 나올 때 출력을 어떻게 하느냐.
앞뒤만.
과정은 뒤져보면 알거든. 하도 효과들, 응? 임팩트 이런 것도 무한정 뒤져보니까 영어는 몰라도 어디 누르면 어디 뭐에 나오고 다 알아.
아, 그럼 그거를 위치를 기억한 거구나.
위치를 기억해야지.
글자를 뭐 영어로 알아서 기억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영어를 영어를 기억한 게 아니라 그림을 기억하는 거야.
어.
A 하면 이 안에 뭐 있던가 B 하면 이 안에 뭐 있던가 이런 식으로.
어, 어, 어.
맞아.
대신 남들이 한
음.
다 방법이 있구나.
번 할 때 열 백 번 하는 거야.
그렇죠, 그렇죠. 노력을
음.
어.
해야죠. 예.
지금 뭐, 뭐, 캔슬 넥스트를 하면 이해하지만 그때는 캔슬이 뭐이고 넥스트가 뭐인지 이펙트가 뭐인지 전혀 모를 때니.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또 이렇게 영어를 몰라도 우리가 보면 영어 번역기라는 게 인터넷이잖아. 거기다 우리 걸 쳐있고 영어 번역도로 또 번역도 나고 이런 방법으로 한 거야.
음. 음.
처음에 나오면 돈 받았지. 근데 그것도 한두 번이지 너무 힘들잖아.
그렇죠, 맞아요.
그 다음에 또 자막도 북한 문법하고 우리 문법 너무 틀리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또 배겨보니까 또 한글에 맞춤법 있잖아.
네.
음.
그래 그걸로 찾아서 문법 찾고 이렇게 하면서 살아왔거든. 그런데 삼 개월이 딱 되니까 내가 제일 잘 나가는 거야.
어.
<laughs> 오히려
어, 그 학교에서.
어.
오히려
어.
야, 그러니까 머리가 좋으시다는 걸.
대학생들보다 그 졸업할 때는 일 등 했어.
몇, 그게 몇 년째였어요?
일 년.
<gasps> 그래서 그 다음부터 계속 이렇게 감독을 하신 거예요?
음.
아니 들어봐. 계속 그렇게만 되겠어.
네.